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와, 추워도 너무 춥지요. 서울에 이틀 전에는 십오 도까지 밤에 내려갔었거든요. 그랬는데 십오 도면은 체감 온도는 더 내려갔을 거예요. 아, 진짜 저는 지금 삼 년째, 삼 년 세 번째 겨울을 보내는데요. 올해같이 추운 거는 처음, 봤, 처음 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이불도 못 벗기고 있거든요. <laughs> 밤낮으로 지금 이불 덮고 있답니다. 여기는 입구라 추우면은 저기가 성에가 껴가지고요. 안에가 어떻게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불을 저렇게 뒤집어 씌워놓고 <laughs> 이 앞에 여기도 그렇고 밑에다 신문을 여러 겹 덮고 지금 이래 놨거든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저렇게 타월로 저렇게 덮어놓고 그냥 벗기지도 않고 있는답니다. 그렇다고 아이들이 물 빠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덮어놔도 아이들이 물 빠지는 조건 보면은 너무 온도가 올라간다든가 그럴 때 아마 빠지지 않나 싶어요. 그 지금은 또 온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낮과 밤이 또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 또 날씨가 추우니까 밤에는 온 너무 추우니까 진짜 저거 하나로 어떤 데는, 어떤 날에는 되겠나 싶은 생각도 들고 걱정도 된답니다. 엊그제는 너무 추운, 추, 제일 추운 날이죠. 추운 날에 제가 세 시에 또 한번 점검차 한번 나와 봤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요거 하나를 켜주고 그리고 촛불을 제가 켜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촛불을 작년 같으면 그냥 하나로 켜주거든요. 저 앞쪽에만 제 하나를 작년에는 조금 적어, 적었으니까 지금보다는 조금 적었지요. 앞에다가 하나 켜주면은 그만인데 올해는 <laughs> 뒤에 하나 켜주고 앞에 하나 켜주고 요, 여기 촛불통입니다. 여기 켜주고 촛불을 세 개를 켜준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세 개, 그리고 저 뒤쪽에도 지금 저 뒤로 치워놨는데요. 거기도 세 개, 촛불 세 개. 와, 그렇게 하니까 십오 도 내려가도 제가 세 시에 한번 내려와 봤더니 그래도 온도가 사 도, 사 도 좀 넘더라고요. 지금은 저희 집 온도가 지금 이렇게 십 도, 십 도까지 지금 올라갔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저거는 십 도, 아, 저쪽에는 햇빛이 쪼여서, 쪼여서 그러고 이쪽에는 지금 팔 도거든요.
지금 시간은 두 시고 이쪽에는 왜냐하면 어둡죠? 제가 위에다가 지금 부직포를 반만 걷고 지금 반은 안 걷었답니다. 왜냐하면 얼어붙어 가지고 바닥에다 다 내려버리면은 얼어서 그 뛰면서 올리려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만 걷고 이제는 깨가 생겨가지고 <laughs> 반만 걷고 반은 안 걷고 있어서 이쪽에는 지금 어둡답니다. 와, 사람은 지금 한껏 지금 움츠러들고 있는데요. 오늘 다육아가들 보고 저도 깜짝 놀랐네요. 아이들이 이 추운 날씨에도 통통하게 살이 쪄가지고요. 요 아이도 아란타인데 지금 자구를 많이 달았답니다. 요 조그만 분에서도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네요. 우리 사람들이 춥지 얘네들은 지금 살이 통통하게 올라서 진짜 너무 예쁘답니다. 요 아이가 오늘 제가 제 눈에 띄어서 요 앞에다가 데리고 나, 나왔는데요. 요 아이는 캡틴 헤이라는 아이인데 정야하고 너무 많이 닮았죠. 제가 작은 분에다가 이렇게 해놔서 크지는 않은데 어, 얼굴이 너무 예뻐요. 촘촘하니 물든 것도 그렇고 요 옆에 끼 정야거든요. 요 아이들은 아직 물이 안 들었는데 요 아이는 지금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눈에 띄었답니다. 제 눈에. 요 누다들도 너무 잘 자라주고 있고요. 요 아이들도 물이 조금 들었답니다. 지금 빨갛게 물 들었네요. 무슨 포도송이처럼 너무 예쁘네요. 요 아이는 누다 검이죠. 요쪽에 있는 아이는 누다 검이 참 예쁘네요. 이렇게 물들어, 물들어 주니까. 저희 집 예쁜 혁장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 앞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 크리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번 내봤는데요. 어제가 크리스마스죠. 여러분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또, 음, 다육이를 통해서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번 내본답니다. 저번 시간에 또 행복한 꽃그릇, 꽃그릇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보내주셔가지고, 음, 이 화분 장식이죠. 화분 장식인데 요렇게 해놔도 참 예쁘네요. 요 아이들이 옹기종기 산타 할아버지 중간에 계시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뻐서 또 분위기도 나네요. 저 혼자 그렇게 해놓고 늦게 본답니다. <laughs> 여기 볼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 말고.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요즘에 너무 통통해서 저도 보면서도 와, 놀랍는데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물, 물 마른 아이들이 참 많아요. <laughs> 제가 입장을 만져보면은 물 마른 아이들이 많은데 그래서 너무 추워서 전체적으로 다 두, 주지는 못하고 그래도 개별적으로 오늘 너무 이제 아이들 쭈글쭈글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만, 나 죽겠다고 소리 지르는 아이들만 한 몇 개 줬답니다. 어우, 요 렐레나, 렐, 렐레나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지금 뿌리 활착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죠? 파랗게 녹빛으로. 그래서 이런 조금 큰 화분에다가, 크지도 않아요. 크지도 않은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밑에다 놨다가 오늘 한번 선을, 첫 선을 보이는 <laughs> 겁니다. 요 위에 올려놓고. 어, 너무 예뻐요. 아이들이 통통해져 가지고 요 희성미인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세상에 요 아이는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복실복실 해가지고 와, 너무 예, 앙증맞네요. 이 아이도 성장을 많이 했답니다. 우로 많이 올라왔네요. 요 밑에 목대도 제법 목질화가 돼가지고 여기 별의 눈물이죠. 백화. 이 아이도 꽃피면 참 예쁜 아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오늘 이쪽으로 한번 옮겨봤습니다. 저 뒤에 있는 아이들 하, 계속 이불을 덮어서 아이들이 코가 납작해졌, 납작해졌네요. <laughs> 너무 이불을 덮여놔, 덮어놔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제가 이불을 낮에는 벗겼다가 저 뒤쪽에는 그래도 햇빛이 들어와서 낮에는 오늘 같은 날은 또 괜찮을 것 같아서 벗겼고요. 추운 날은 벗기지 못하고 그대로 또 두고 또 다닌답니다. 요 위에도 부직포를 다 씌워놓고 맨날 며칠째 지금 부직포를 다 씌워놓고 그러고 제가 다니는데요. 위에 물이 고였네. 그랬는데도 아이들이 이렇게 물을 안 빼고 있는 거 보면은 진짜 아, 어쩌면은 세상에 다육이 매력은 진짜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점, 저번 시간보다 더 예뻐진 것 같죠. 물이 더 많이 들고 블루 헤론이라는 아이인데 더 많이 들었네요. 물이. 덴트라잼. 이 아이도 보시면은 파라다이스, 파라, 파라다 프린스인가? 그 아이인데 라인을 더 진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요 아이, 요 아이 지나갔네요. 요 비치 후리대가 참 예쁘네요. 요즘 색상이 노란, 노란 색상으로 지금 들어주고 있는데 너무 예쁘고, 음, 블링크스 블루 너무 매혹적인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링크스 블루 맞죠? 블링크스 블루.
이 아이들은 뭐, 이 아이들은 요즘에 차, 라일락하고 이 아이는 더스트, 더스트로즈, 이 아이들은 색감이 요즘에 되게 좀 탁해졌네요. 보라색 아이들이. 그죠? 색상이 탁해졌답니다. 요즘에는 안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도 황금 염자인데 이 아이도 지금 살짝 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이, 노란색을 많이 보여주죠. 그렇게 꽁꽁 싸매고 다녀도 이 아이도 지금 많이 연그러졌고요. 청옥이죠. 저희 집 노블레드. 이 아이도 얼굴을 많이 키웠네요. 이 아이 이름이, 이 아이는 뭐 참 무관심을 해서 이름도 다 잊어버린 아도데스, 아도데스, 아도데스라는 아이네요. 이 아이도 지금 물을 줘야겠습니다. 너무 지금 물이 입장에 물이 없어가지고, 그죠? 러블리 로즈. 아우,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산딸기처럼 그냥 이렇게 물 덜었을 때, 물 좀 덜 덜었을 때 제가 적심을 했죠. 적심을 싹 다 해서 뿌리 없는 아이들인데, 그렇게 제가 아직까지는 뿌리가 안 내렸어요. 제가 뽑아보니까. 이제 봄 되면은 내리겠죠. 요리가 가만 놔두면 봄 되면 그냥 저절로 다 뿌리 활착을 한답니다. 음, 이 아이가 너무 예쁘죠. 물은 안 들었어도. 그렇고요. 이 아이가 이제는 꽃대를 좀 물어야 되는데, 꽃대, 꽃, 선, 선스타죠? 이 아이도 꽃 피면 참 예쁜데 아직 꽃대에 물은 모습은 보이지는 않고요. 이 아이도 물을 좀 줘야겠습니다. 너무 이 아이는, 이 아이들 다 적심해서 제가 저기 뭐야 박하장이죠. 적심해서 키워, 키운 아이들인데 뿌리 내려서 이렇게 다 이제 꽃대를 다 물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요 박하장 같은 아이들은 잎이 얇은 아이들은 여기도 있죠. 큰 아이는 여기 있고, 이 꼬지는 잘 안 되고 적심을 하면은 참 잘 된답니다. 적심해서 뿌리 내리면은 자구도 참 많이 나와요. 제가 놀란 것이 뭐냐면은요, 제가 <laughs> 이쪽으로 왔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우, 아이보리 봐, 보세요. 한번. 오늘 보고 저는 깜짝 놀랐네요. 우로 입장이 통통해져 가지고 얼마나 많이 컸는지 얼굴이.
잎장도 우로 쑥 올라왔답니다. 그리고 이쪽 아이들도 보면은 통통하니 아이들 살이 쪄가지고 파랑색, 음, 요 모닝듀, 요 아이도 참 많이 컸네요. 요거 요것도 너무 이쁘네. 누구지? 블루? 아니, 플레르 블랑? 아닌데? 맞네요. 플레르 블랑인데 참 예쁘네요. 로제트가 너무 예뻐요. 플레르 블랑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턱시판. 요 아이도 제가 얼굴이 작아져서 너무 작아져 가지고 이렇게 풀분에다 제가 옮겼거든요. 작년 봄엔가 옮겼나? 어, 근데 잎장이 너무 예뻐졌네요. 층수도 많이 올라오고. 음, 아이들이 너무 통통해졌어. 어쩌면 이렇게 통통해졌죠? 와, 저도 이거 열어보면서 여기도 제가 이불을 덮어주는데 이불을 요 선까지 제가 덮어준답니다. 이불이 저기 담요, 무릎 담요를 요까지 이렇게 덮어주는데 아이들이 <laughs> 담요 쓰고도 이렇게 이 아이도 진짜 제가 뭐 살겠나 싶었는데 꽃은 펴요. 폈는데 저는 꽃 핀 모습도 별로 못 봤는데 <laughs> 이렇게 통통해졌습니다. 야, 진짜 놀랍네요. 이 아이는 남십자성이죠. 남십자성. 너무 놀랍습니다. 이 아이는 엔젤스 핑거라는 아이인데 세상에 세상에 제가 외두를 데리고 왔는데 여기 자구를 두 개나 달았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저 밑에다, 밑에 있다가 지금 올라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물을 많이 뺐네요. 이 아이도 물들면은 참 계속 빨개져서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보시면은 물을 좀 뺐죠. 맵이나 금. 지, 저 전번에 제가 보여드렸을 때는 너무 예뻤는데, 그리고 이 아이도 한번 바닐라 비스 한번 보세요. 얼마나 통통해졌는지. 로제트가 통통해졌어요. 얼굴도 더 커지고. 이 아이는 계속 이쪽에다 그냥 방치해 놓듯이 제가 해놨는데 어머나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도 한번 보세요. 이 아이, 어, 이 아이도 진짜 많이 컸네.
<laughs> 저희 집 아이들인데 저도 <laughs> 생전 처음 보는 아이들처럼 진짜 뭐 일주일에 별로 관심 없이 그냥 들어와서 아이들 관리만 해주고 얼진, 얼진 않을까 그 관리만 해주다 보니까 아이들 얼굴 볼 새가 없네요. <laughs> 아이고 진짜. 요 베이비 핑크는 음, 저기 장마 때죠. 작년 장마 때 얼굴을 많이 입장을 떨갔는데 그나마 조금씩 올라와가 지금 요 정도가 됐네요. 요 묵둥인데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아마 분을 좀 크게 써야 될라나 봐요. 얼굴이 자꾸 작아져서 요 아이를 오늘 물을 줬답니다. 요거 캔디케인 검이죠. 이 아이는 지금 빨간 포트에 그대로 있는데 저희 집 와서 많이 컸어요. 이 아이도 많이 컸는데 <laughs> 너무 물이 없어가지고 색감은 많이 들었죠. 분홍색, 좀 탁한 분홍색인데 저는 이 아이를 처음 키워봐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천 원짜리 하나 데려다 놨는데 그래서 이 아이를 좀 물을 줬고요. 문가드니스, 문가드니스 여기도 있고, 이 아이를 적심을 해서 요, 요, 아, 여기 이 아이를 적심했나? 여기 적심했나? 적심을 했는데 어머, 이 아이는 검도 하나 생겼어요. <laughs> 오늘 처음 봤어요. 뭐 검기가 있네. 그죠? 보시면 검기가 있네요. 적심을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철화도 되고 이래졌답니다. 참, 이거 다육이는 이런 매력이 참 키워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매력이. 적심을 하면 어떤 아이가 올라올까. 참, 이 아이는 홍화장 쬐끈한 거 <laughs> 잘 보이지도 않네요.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이쪽으로는 좀 지저분합니다. 밤 되면은 저 이불 또 덮어야 되니까 저 뽁뽁이도 저렇게 하도 추워서 또 사다가 제가 이렇게 빙 둘러쳤는데 밤에는 이렇게 덮어주다시피 안에 담요 덮고 뽁뽁이 덮고 그런답니다. 두 벌, 세 벌 이쪽에는 조금 추워서 그렇게 해주고 있고요. 그랬더니 음, 뭐 냉해 입은 아이들은 하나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제 눈에 보이는 거는 하나도 없고요. 이 아이도 오늘 물 줬답니다. 이렇게 물이 입장이 고였네. 이 아이하고 요, 여기 뒤에 실크베일, 이 아이도 이제 뿌리를 제가 다 잘라서 심어놨는데 물은 안 들었어요. 저희 집에. 요거하고 저 원종 방울복랑금하고 그렇게 물을 줬답니다.
그리고 물 마른 아이들이 많은데 이 아이도 백운무도 제가 물을 줬는데 하도 덮어놔가지고 고개를 다 이래 숙이고 있답니다. 하도 퍼, 저기 담요를 덮어놔가지고. 음, 물 주면 또 살아나니까 뭐 이런 거는 괜찮고요. 예쁘죠, 백운무. 이 아이도 꽃 피면 참 예쁜 아이잖아요. 이 앞에 있는 아이들, 조그만 아이들 물 좀 주고 그랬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이 꼬지 아이들은 어머 세상에, 홍덩이 오늘 아침에 제가 봤더니 너무 많이 컸어요. 홍덩이 이 꼬지 한 아이들. 근데 중간에는 뽑혀가지고 제가 덮었다 벗겼다 하느라고 요거는 <laughs> 뽑혀가지고 쌍두인데 요 아이 너무 많이 컸어요. 요렇게. 그죠? 쬐끈한 거 데리고 하우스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겨울 맞았는데 너무 많이 컸답니다. 음, 그리고 요 짧은 잎, 짧은 잎 적성인데, 오, 요 아이 성장한 거 한번 보세요. 요 아이도 요즘에 너무 예뻐요. 두수는 많은데 크지는 않거든요, 아직. 그런데 요 아이가 너무 예쁘네요. 예쁘게 크네. 요즘에 물도 이렇게 살짝 들고요. 짧은 잎 적성, 요거는 이제 중간 잎 적성. 포대기를 하도 덮어가요. 끝이, 끝이 생명인데요. 손톱이, 손톱이 꺾어진 아이도 있고 그런답니다. 요거는 중간 잎 적성, 요 아이는 짧은 잎 적성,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긴 잎 적성. 어우, 긴 잎 적성은 너무 잘 커서 이 꽃대도 이렇게 꽃대를 잘라서 버리지 마시고요. 옆에다 한번 이렇게 꽂아 놔 보세요. 이 꽃대거든요. 옆에 <laughs> 꽃대가 또 이렇게 여러 자구를 달고 옆에서 또 크고 있답니다. 요거 이렇게 긴잎 적성은 참 성장이 너, 성장을 너무 잘해서. 그리고 요 아이들, 저는 요 아이 꽃 핀 모습을 못 봤어요. 너무 추워서 그러는가 아이들 꽃 피다가 못 피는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요 아이가 먼저 올라오고 요 아이가 후에 올라왔는데 요 아이는 뭐 꽃 피는 건지 왜 이리 시커매요? 아우, 올해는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담요 바닥에 있고. 음, 이런 과정에서도 아이들이 통통해진 거 보니까 신기하네요. 신, 신통방통합니다. 참말로. 어쩌면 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살이 찌는지.
녹귀란, 녹귀란도 너무 예쁘게 성장하죠. 저희 집 녹귀란, 그리고 저희 집 백봉, 백봉도 너무 예쁘죠. 근데 맑은 색깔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지금 묵어가는 색깔이 너무 예뻐요. 하나는 또 철화가 됐고, 박하장, 박하장이 됐고요. 저희 집 미니 염자지요. 미니 염자. 미니 염자는 왜 꽃이 안 피나 모르겠어요. 꽃대모, 꽃도 담배죠. 꽃도 담배. 그리고 이쪽 아이들도 물이 너무 진짜 물이, 이 아이는 뭐 죽을라 그러는가 이래. 전번날에 물을 조금 줬는데 간에 기별도 안 하는 건지 어쩐지 헬로인, 할로윈인가 그런 그 아이 같은데. 여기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 이 아이들은 동형종인데 뭐 요새 물을 줘서 키워야 되는데 그죠? 어머야, 이 아이가 이름에 컸어요. 저번에, 저번, 지난주죠? 지난주에 제가 문 앞에 놨는데 얼었다고 말씀드렸던 그 아이인데, 어머나, <laughs> 한 주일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컸대요? 어머나, 세상에. 놀랍다. 음. 이렇게 라울들은 이렇게 앞에서 잘 있고요. 이 아이들은 좀만 더 견디면은 이제 또 곧 봄이 오니까 아이들한테 힘내라고 해주고 싶네요. 참 잘 견디고 있는 아이들이 대견스럽고 그런답니다. 아무리 식물이라 하지만은 이 와중에도 또 꿋꿋이 또 지 할 일을 열일을 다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저희 집에 또 한 주간 소식 또 전해봅니다. 또 한 해가 곧 또 마무리 십이월 달이 곧 다 지나가죠. 참 아쉬운 한 해고 힘든 한 해고 그런데 또 힘든 일들은 또 다 잊으시고 또 새해에는 또 새로운 또 소망과 희망으로 또 가득 찬 마음으로 또 시작을 해야겠죠. 여러분 힘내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